안녕, 뿌잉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. 그렇죠. 오늘은 퐁신퐁신 액괴물을 실시간에 켜봤어요. 아, 심심해. 아, 배가 출출하네. 팝핑 캔디 좀 먹어야지. 아, 냠냠 맛있다.
엄마, 얘들아, 좀 거기가 얘들아, 얼른 대피하자꾸나. 이제 안전하겠지.
근데 저 팝핑 캔디 먹었는데 착각하신 건 아니죠?
엄마, 그랬었니? 얘들아, 다시 돌아가자.
아, 네. 여러분, 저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 해서 이만 실시간 꺼요.
뿌잉아, 같이 떡볶이 먹으러 가자.
좋아.
나도 같이 가자. 아, 좀 곤란한데. 왜? 데이트야? 그래도 같이 가자.
나도 좀 곤란해.
응, 알았어.
나도 같이 가자. 곤란해.
진아야, 우리 데이트니까 좀 빠져주라.
응, 알았어. 저 남친이랑 떡볶이 먹어야 해서 이만 실시간 꺼요. 남친이랑 떡볶이 먹고 다시 실시간에 킨 뿌잉입니다. 반박이요. 아빠가 밥 먹어 친구하지 말래요. 아, 네. 오늘도 실시간 켜셨네요. 봄봄봄님, 네, 맞아요. 저 일 일 일 영이거든요. 네? 그래요? 전 뿌잉님이 일 년 일 년 하는 줄 알았는데요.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. 일단 저 해명해야 해서 이만 실시간 꺼요.